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이곳은 집하고 새 사랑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줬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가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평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미가서 일 장 일 절은 미가 예언의 기원, 그리고 시기, 예언자 개인 신상 정보, 그리고 이 말씀의 대상 범위 등을 간단하게 제시하는 소위 표제 어, 구절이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짧은 구절이긴 하지만 이 미가 일 장 일 절은 미가서 전체를 해석하는 어떤 신학적 역사적 틀을 제공하는 매우 또 중요한 그런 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일 장 일 절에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어, 그래서 어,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이 예언의 기원이 인간의 사상이나 생각, 정치적 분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 어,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그래서 어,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 표현 자체가 이 미가서의 기원이 어떤 사람의 생각, 사상, 시대의 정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여호와의 말씀, 이런 그 말씀은 디브라, 디브레이 아도나이, 그래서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역사와 현실을 규정하고 심판을 실행하는 능동적 계시를 의미하는 것이고, 특별히 미가에게 임한, 아, 그래서 엘하이, 하야, 엘하이, 누구에게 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언자가 말씀의 주체가 아니라 수여받은 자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예언의 권위가 예언자 개인에게 있지 않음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표현에서 나타나 있고, 어, 그리고 예언자의 책임성과 동시에 비자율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즉 이것은 어, 미가가 이때 내가 예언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어, 자기의 어떤 자율적인 어떤 선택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에도 책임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미가에 대해서 모레셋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미가는 예루살렘 중심의 엘리트가 아니라 남쪽 유다 변방 농촌 출신의 예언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배경은 미가서에서 반복되는 토지 수탈, 권력의 남용, 사회적 불의에 대한 비판, 그리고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비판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의 출신 자체가 예루살렘 중심의 엘리트가 아니라 농촌 출신, 변방 출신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그의 출신 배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주시는 본문 일 절에서는 예언의 시기가 여기에 등장하는 유다의 왕들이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로 명시되어 있고, 이것은 주전 팔 세기 후반 아시리아 제국의 팽창과 북이스라엘의 멸망, 그리고 유다 사회 내부의 종교 윤리적 타락이 중첩, 중첩된 그런 역사적 환경 속에서 선포되어진 말씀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언서에서 특히 오늘 주시는 미가서에서 어, 이 시기에 대한 표기는 미가 예언이 어떤 추상적 신앙 담론이 아니라 구체적 역사적 현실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미가가 예언을 한 대상은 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어, 그 묵시, 환상 이렇게 되어짐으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가 심판의 대상임을 선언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고, 선택된 도성과 종교 중심지조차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예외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묵시로 번역되어 있는 혹은 환상은 신비 체험에 국한되지 않고 역사와 사회를 꿰뚫는 예언적 인식 행위를 가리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미가 일 장 일 절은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주권, 그리고 언약 공동체에 대한 보편적 책임, 그리고 중심과 주변을 가리지 않는 공의에 대한 요구, 그리고 사회적 현실을 향한 예언의 공적 성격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미가 일 장 일 절은 신앙과 신학의 출발이 어떤 개인의 경험이나 제도적 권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함을 우리에게 선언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우리가 현상적으로 어떤 나의 경험에 의해서 신앙이 출발되기는 하지만 어, 그러나 빨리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만 그 신앙이 바르게 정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 그리고 교회와 종교 권력, 사회 중심 구조 역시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 비판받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특별히 모레셋 사람 미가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핵심 중심 계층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 그리고 그들의 죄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계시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변의 목소리를 통해서 중심에 있는 죄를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오늘의 신앙 공동체와 사회 비판에도 여전히 유효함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어, 이 중심부가 아니라 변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도구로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나는 것도 가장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변방으로부터 나타나게 됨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변방에 있는, 즉 사회적 약자 계층들에 대한 관심과 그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려는 그런 신앙적 결단을 갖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래서 우리가 고쳐나가는 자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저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악 씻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심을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갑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오직 주의 말씀을 듣고 계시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